한 도형을 일정한 비율로 확대 또는 축소한 도형이 다른 도형과 합동일 때 이 두 도형은 닮음인 관계에 있다고 한다. 닮음인 관계에 있는 이 두 도형을 닮은 도형이라 한다. 점 A와 점 D는 대응점, 각 A와 각 D는 대응각, 선분 비씨와 선분 이에프는 대응변이라고 한다. 삼각형 에이비씨와 삼각형 디이에프를 표시할 때 주의해야 할 점은 두 도형이 닮음임을 기호로 나타낼 때 두 도형의 꼭지점은 대응하는 순서대로 쓴다. 항상 닮은 도형은 두 원, 직각이등변 삼각형, 변의 개수가 같은 두 정다각형, 중심각의 크기가 같은 두 부채꼴, 두 구, 면의 개수가 같은 두 정다면체가 있다.